열두 살 어린 나이에 대마초를 피우며 베트남 전쟁에 참전했던 그린베레 출신인 사촌형이 보여주는 베트남 여자의 잘린 머리의 사진을 보며 고문과 살인 방법을 듣고 그 사촌형의 형수가 사촌형에 의해 총에 맞아 죽는 모습을 현장에서 보며 관음증 환자인 매형과 동네 사람들의 성생활을 보는 나날을 보낸 후 성별, 나이, 인종 따위는 가리지 않는 미치광이로 변태합니다. 소년은 고등학생이 되었고 모텔에서 일할 당시 마스터키로 금품을 훔치던 중 막 샤워를 마치고 나온 여자를 강간하려다 여자의 남편에게 발각되어 두들겨 맞고 붙잡혔지만 도망자 신세인 커플 신분으로 인해 기소되지 않고 넘어갑니다. 이젠 스물두 살이 된 라미레스는 로스앤젤레스로 갔고 마약을 복용하고 운전을 하다가 걸려서 전과를 남기게 됩니다. 그 후 해가 지면 창문이 열리거나 밖에서 열 수 있는 가정집에 침입해 자는 여자아이들을 자신의 집으로 납치해 성폭행을 하는 범죄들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삼천포로 잠시 빠져 범죄자들의 심리를 보자면 열려있는 문, 건드려봐서 열리는 문은 범행 타깃이 됩니다. 삼가 에어컨 비용을 저울질하지 마시고 밤낮 구분 없이 잠그십시오. 얼굴을 본 이상 그냥 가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때까지만 해도 경찰에 신고하거나 네 가족에게 데리러 와달라고 해 라고 말하며 주유소 근처 등에 내려주는 등 목숨은 살려줬으나 이 범죄들로 걸리지 않자 점점 행위의 강도가 세지더니 마침내 강도 살인으로 진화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는 차를 훔쳐 주택가 외곽을 배회하며 강도짓을 벌일 만한 집이나 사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샌프란시스코로 무대를 바꾸는 라미레스는 코카인에 취한 채 불 꺼진 주택에 침입했고 부부가 잠들어 있는 경우 남편을 죽인 다음 아내를 포악하게 강간합니다. 한 번은 간신히 탈출한 부인이 총을 꺼내 쏘려는 것을 보고 흥분해 부인을 난도질하고 부인의 눈알을 산채로 도려낸 후 기념품으로 가져가기도 합니다.
라미레스는 한 남녀를 습격합니다. 남자의 머리에 총을 세 차례 쏘고 여자를 강간한 후 금품을 뺏고 구타하며 나는 사탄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게끔 협박하였으며 더 이상 귀중품이 없다는 사실을 사탄에게 맹세하라며 폭행합니다. 그녀에게 나이트 스토커가 왔다 갔다고 전하라며 그들의 차를 훔쳐타고 사라집니다. 남자는 장시간의 수술 끝에 총알 두 개를 제거한 뒤 놀랍게도 살았다고 합니다. 안구를 심하게 훼손당한 후 포박당한 여자친구가 그 와중에 정신을 차려 줄을 끊고 이웃집으로 간신히 몸을 끌고 가 약혼자가 죽을 위기라며 도움을 청했다고 합니다. 이후 경찰은 도난당한 차량에서 지문을 채취했으며 전과자 라미레스의 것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라미레스의 얼굴은 티비 방송을 타고 전파되었지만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라미레스는 버스를 타고 돌아다니는 등 대범이도 본인의 신원을 감추는 데에 일절 관심이 없었습니다. 며칠 후 애리조나에 사는 형의 집에 찾아가지만 형을 만나는데 실패하고 제발로 로스앤젤레스에 돌아옵니다. 아직 로스앤젤레스를 뜨지 못했을 것을 대비하여 버스 터미널에는 라미레스를 붙잡기 위한 경찰이 즐비했고 수차례 경찰들을 지나치기도 했지만 어쩐 일인지 경찰들은 라미레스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라미레스를 알아본 시민들이 버스 터미널에서부터 그를 추격하였으며 라미레스는 필사적으로 도망쳤으나 결국 붙잡혀 집단 구타를 당합니다. 제때 경찰이 도착했기에 망정이지 하마터면 라미레스는 성난 군중들 수백 명에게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부터 일 년 뒤 라미레스가 체포될 때까지 엘에이 주민들은 마치 악마가 돌아다니기라도 한다는 듯 겁에 질려 살았습니다. 언론은 라미레스에게 나이트 스토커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신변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림자 속에 가려진 미치광이는 범행 대상의 연령이나 성별, 인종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라미레스는 팔십 대 여성을 강간했고 자녀들이 보는 앞에서 젊은 엄마를 고문했습니다. 라미레스는 사람들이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았고 그들의 몸 혹은 벽에 악마의 오망성 문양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라미레스의 중요한 대표적인 시그니처입니다. 범행 대상이 주로 번듯한 도시 중산층인 가정집에 침입해 부부를 살해하는 등 워낙 범행 수법이 잔인하고 충격적이고 악마적이어서 팔십 년대에는 언론에서 매우 센세이셔널하게 대대적으로 다뤄졌고 미국 사회에 미친 영향도 매우 큽니다. 일반 미국 시민들이 미국이라는 사회가 범죄에 대해 안전한 사회가 아니라고 느껴서 공포에 떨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개방적이던 미국 사회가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밤에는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길에 지나는 낯선 사람을 괜히 겁내고 집에 총기를 두는 등의 범죄에 대한 사회적 공포심이 일상화되고 타인에 대한 불신이나 경각심이 크게 높아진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일화로는 주택에 침입해 십육 세 소녀를 살해하려 칼을 찾던 중 반항하는 소녀를 전화기 줄로 감아 목을 조르는데 줄에서 불꽃이 순간적으로 튀는 것을 보고 예수가 강림하여 이 소녀를 살렸다고 믿어 살려둔 채로 나왔다고 합니다. 실제로 난폭하고 충동적인 성격인 것은 맞지만 미디어에서 묘사되는 앞뒤 안 가리고 침입해 학살하는 비조직적인 모습과는 반대로 매우 지능적으로 행동하는 전형적으로 조직적인 살인범입니다. 신문이나 뉴스를 살펴보며 경찰과 언론의 동태를 살피는 걸 넘어 나이트 스토커라는 별명을 마음에 들어했으며 자신을 수사하는 전담팀의 경찰 중 한 명이 과거 다른 사건의 연쇄살인범을 체포한 것으로 유명해 속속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범행 대상으로 삼은 집을 관찰하고 나서야 들어가거나 천장에 지문 하나 남기지 않는 통에 경찰들은 몇 달이 걸려서야 지문을 그가 훔친 차량에서 겨우 발견했습니다. 심지어 경찰들이 그가 엘에이 밖으로 나갈 것을 대비해 노숙인으로 위장해 잠입해 있자 옷은 지저분한데 머릿결 등은 청결한 것을 바로 알아보고 감시를 피해 도망쳤으며 엘에이시 시장이 범행 현장의 발자국의 신발 메이커를 언급하자 그 다음부터 발자국을 내지 않을 정도로 용의 주도했습니다. 때문에 당시 그를 뒤쫓던 형사들은 경찰만 아는 정보를 유출하여 보도하는 언론들을 아주 마음에 안 들어 했습니다.
라미레스는 치아 상태가 정말 심각했고 지옥 같은 입냄새였다고 합니다. 단 것을 엄청나게 좋아하는데도 양치질을 거의 하지 않아서 충치가 대단히 심했고 마리화나를 즐겨 피웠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더군다나 특유의 헤어스타일이나 외모도 감옥에 간 뒤부터 규칙적인 생활을 해서 곱슬머리와 체형이 다듬어진 것이지 정작 체포 당시에는 깡마른 몸에다 제대로 씻지도 않아 지저분했다고 합니다. 테드 번디, 제프리 다머와 더불어 아직도 그를 좋아하는 여성 팬들이 있습니다. 시브리스토필리아 증후군입니다. 하지만 위에서 말했듯 악마적인 입냄새와 피부도 거칠었고 잘 씻지도 않았기에 살인마라는 타이틀을 빼면 실제로 접한 여자들이 매력을 느끼는 타입은 아니었으며 살인마로 유명해지기 전까지는 주변 여자들에게 인기가 있지는 않았고 강간이 아닌 정상적인 연애관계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외모가 괜찮으면 인기가 더 있는 건 사실이지만 하이브리스토필리아에서 범죄자의 외모는 그리 중요하지 않고 추남 범죄자도 여성 팬을 거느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잡지 편집자인 도리는 천구백구십육 년 샌퀸틴 주립교도소에서 라미레즈와 결혼합니다. 그는 착하고 웃기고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말했지만 천구백팔십사 년 아홉 살인 메이렁을 강간 살해했다는 사실이 디엔에이에 의해 확인되자 떠납니다. 한편 아메리칸 호러 스토리 시즌 구에서 잭 빌라라는 배우가 실제 리처드 라미레스를 연기하면서 엄청난 싱크로율을 보여주었습니다. 텍사스주 엘패소의 가난한 멕시코계 가정에서 태어난 라미레스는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폭행당하는 모습을 보고 자랐으며 아버지는 라미레스를 혼낸답시고 밤새 묘지에 묶어두고 오는 등 온전치 못한 가정환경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라미레스와 형제 자매들을 임신한 상태에서도 부츠 공장에서 일했는데 때문에 그 집안의 가족들 대부분은 크고 작은 병치레를 했습니다. 라미레스는 어린 시절 학교에서 종종 쓰러질 정도로 발작에 시달리고 허약했습니다. 다음은 라미레스의 범행 일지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 로스앤젤레스의 글라셀 공원 아파트에 침입하여 칠십구 세의 제니 빈코브를 강간 후 토막내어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십칠일 로스앤젤레스의 로즈미즈 아파트에 거주하는 헤르난데즈에게 권총을 쐈으나 죽지 않아 집에 침입해 룸메이트인 삼십사 세 데일 오카자키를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이십일 로스쿨 학생 차이리 안니를 성폭행한 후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레스토랑의 주인 빈센트 자자라와 그의 아내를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십사일 몬테레이 공원 근처 주택에 침입하여 윌리엄 도이는 총을 빗맞아 살았지만 그의 아내는 강간 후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몬로비아에서 팔십삼 세, 팔십 세 두 명을 빈사 상태로 만든 후 도주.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삼십일 바뱅크의 민가를 습격, 루이 윌슨을 강간 후 도주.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이일 칠십오 세인 메이 루이제 캐넌을 총을 쏘고 목을 잘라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오일 아카디아 주택에 침입해 십육 세 소녀를 타이어로 내리치고 도주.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칠일 육십일 세인 린다 포트러를 몬트레이 공원 자택에서 강간 후 도주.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칠일 육십일 세의 조이세 루실 넬슨을 몽둥이로 때려 죽인 후 시체 절단 유기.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이십일 주택에 침입 후 자고 있던 부부 살해 후 시신 절단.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이십일 썬밸리 자택에서 자고 있던 남편을 총으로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오일 삼십팔 세와 이십칠 세 부부를 총으로 살해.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칠일 삼십오 세, 이십팔 세의 부부를 살해. 결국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대기를 하다가 이천십삼 년 림프종 합병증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사형 판결을 내린 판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구더기 같은 네 놈들 때문에 구역질이 난다. 당신들은 절대 날 이해하지 못한다. 나는 선과 악 따위는 이미 뛰어넘었다. 내 안에 살고 있는 악마가 날 대신하여 복수할 것이다.